드디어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제가 퀸 영화를 진짜 감명 깊게 봤는데 여기가 퀸 부스래요. 어, 여기 있으면 내 얼굴이 이렇게 앨범이 되는구나. <laughs> 이거 그냥 들어보면 되는 건가? 아, 지지직 소리가 되게 매력있네. 여기는 엘피판이고 위에는 씨디 파는 곳이라고 들어가지고, 아, 천국이다, 천국. 여기 카, 카페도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저희 멤버들 건데, 이거 제가 오늘 여기 가겠다고 하고 사고 싶은 거 있냐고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자, 각자 좋아하는 아티스트들 이제 해서 제가 이거 씨디 선물해 주려고요. 멤버들도 음악 듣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사주면은 아마 씨디를 들을 순 없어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오, 내가 좋아하는 앨- 앨범이야. 지금 너무, 너무 즐거워요. 여기 있는 게. 아, 스티브 원더 여기구나. 제이콜. 우리 연준이 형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이콜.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가지고 싶은 게 많지, 여기에? 와, 이거, 이거 어렸을 때 카세트 듣는 거 아시죠? 카세트 듣는 거. 저쪽에 타자기가 있대요. 이거 완전 예전에 그거 아시죠? 완전 영화에만 나올 것 같은 그런 타자기.
다 했어요. 최수빈, 최연준, 최범규, 강태현, 휴닝카이 I love you라고 적었어요. 이거 제가 챙기겠습니다. 멤버들이 제가 사주는 씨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나름 되게 고민 많이 하고 많이 듣는 음악 가수 아티스트들로 고-, 골랐는데 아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작업실로 가고 있다. 이거 제가 적어놨어요. 신발 벗어주세요, 제발. 네, 여기가 저희 작업실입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크리스마스 기분을 내고 싶어서 이거 불 끄면은 이렇게 돼요. 짱 예쁘죠? 여기에 보면 이제 제 작업실 도구들인데 이 스피커랑 작은 피아노랑 이제 이게 제 노트북이에요. 짜란. 여기 이거는 제 통기타인데요. 일렉 기타랑 저는 작업실에서 무조건 어, 양초를 피우고 있습니다. 저는 뭐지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필리핀 그 마닐라를 갔었는데 아버지께서 이제 마지막 이제 해외 마지막이니까 오늘 필리핀이 하나 선물을 사줄 테니까 골라라 했는데 초삼, 사 그쯤이었는데 이제 막 뭐 사지 하면서 걸어다니다가 공이 많이 붙어있는 가격에 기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 기타 가지고 싶다고 해가지고 기타를 가지고 와서 막 아버지한테 기본적인 코드 같은 거는 조금 배우고 막 기타 독학을 엄청 했어요. 유튜브 보면서. 계속 그래서 한 초삼 때부터 중학교가 끝날 때까지도 저는 기타 학원 한 번도 안 다니면서 유튜브로 독학해가지고 했었거든요. 오늘은 오랜만에 곡 카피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평소에 그 콜드 노래 중에 Your Dog Loves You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를 한번 카피해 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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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와 걸을 때.
이걸 약간 속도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 맥북 들고 맨날 여기 앉아가지고 진짜 맨날 밤새 썼어요. 막 친구에 대한 이야기, 학교에 대한 이야기, 뭐 비 오는 날 슬럼프 걸린 거, 이런 되게 다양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풀어서 썼었고, 되게 저희 멤버들한테도 많이 줬었고, 미국 가서까지도 저희는 되게 작업을 많이 했었어요. 트랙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다 쌓아놨어요. 아, 근데 이거, 이거 할 때 진짜로 그냥 막 와, 퀄리티 있게 해보자 이게 아니라 그냥 미국에서 있는 김에 했던 곡이라서 퀄리티가 좋지 않아요, 진짜로. 어, 생각보다 잘했는데? <laughs> 저희 팀에서 다 작곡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저의 제 자작곡 같은 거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수시로 들려드리고 싶고, 작업 같은 거 절대 안 놓치고 계속 꾸준히 하려고, 꾸준히 하다 보면 또 더 늘고 더 잘할 수 있게 되니까 얼른 제가 작곡도 열심히 하고 활동도 열심히 하고 해서 이 작업실을 한 두 배로 <laughs> 늘리는 그날까지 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작업실도 빠방.